산상설교의 말씀들을 읽고 있습니다. 산상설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기를, 이 산상설교는 마치 그 예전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아 애굽에서 나온 민족들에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를 시작하기에 앞서 그 나라의 헌법이랄까요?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나 그들과 그들 사이의 이웃의 관계에 대하여서 규정하신 또 명령하신 말씀이 율법인데, 이 상황과 너무나도 흡사하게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모인 백성들에게 그 율법에 대하여서 오해하고 있던 부분들에 대하여서 올바르게 해석을 해주시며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새로운 공동체를 향하여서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팔복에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6가지의 말씀들을, 율법의 말씀들을 새롭게 해석하시면서 정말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이 범위와는 훨씬 차원이 넓고 깊은 그런 해석들을 주시죠. 우리가 처음으로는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것이 단지 사람의 피를 흘리는 살인만이 아니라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에게 상처 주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정이라고 하는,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해치고 깨뜨리는 그런 범죄라는 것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그 다음으로 우리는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예, 우리가 입에 담기 불편한 단어이죠. 하지만 이 간음하지 말라에 대한 예수님의 그 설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배우자로 주신 자에 대한 어떤 사랑과 약속의 실천, 그에 대하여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 그와의 사랑을 잊지 않는 것, 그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것, 가정들이 건강해져 갈 때에 교회라는 더 큰 공동체가 어떤 건강해가는 그러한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세 번째로 맹세하지 말라에 대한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한 계속 이어져서 보복하지 말라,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라. 아주 힘든 말씀들이죠. 은밀히 구제하라. 이것도 우리한테는 어려운 이야기들이죠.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함께 보려고 합니다. 그 세 번째, 맹세하지 말라. 이 말씀에 대해서 많은 오해들이 있죠. 아, 맹세를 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법정 선서도 하면 안 되는 것인가. 하여튼 맹세하지 말라 이 단어만 가지고 너무 문자적으로 해석하다 보니까 오늘날 크리스찬들에게 오해도 많고 정말 이게 예수님께서 어떤 의미를 하셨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잘못 적용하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이 맹세하지 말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마태복음 5장 33절로 37절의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요약을 해보자면요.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at all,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는 굉장히 강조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좀 된다가 아니라 얼마나 이 맹세하는 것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두 번째로는 하늘로도 말고, 왜요? 하늘은 하늘 아버지의 영광의 면류관이니까요. 땅으로도 말고, 왜요? 땅은 하나님께서 밟고 서 계시는 하나님의 자리이고요. 예루살렘으로도 말고, 예루살렘은 하나님께 속한 성이고요. 그리고 너의 머리로도 하지 말라. 그 이유에 대해서 너는 너 머리에 머리칼 하나라도 희게나 검게 할 수 없지 않느냐. 이거는 그 당시의 어떤 상황들을 아셔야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맹세한다, 약속한다, 쉽게 말하자면 약속한다 할 때에 우리에게서의 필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담보입니다. 담보 없이 하는 거는 의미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하는 말인 거죠. 그런데 내 말에 책임을 지기 위해서 우리는 담보를 제공하는 것이 일반적인 맹세입니다. 그래서 내가 한 말이 틀렸거나 아니면 내가 이것을 지키지 못할 때는 이 담보는 네 마음대로 해도 됩니다. 당신 뜻대로 하십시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맹세죠. 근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 맹세를 하면서 뭘 가지고 맹세를 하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분명한 것처럼 내 말이 분명하다라는 그런 의미일지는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좀 제가 강하게 표현하겠습니다. 네가 뭔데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맹세하느냐? 네가 하나님을 담보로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하늘을 담보로, 땅을 담보로, 예루살렘 성전을 담보로 네가 담보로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심지어 너는 네 머리조차도 담보로 제공할 능력이 없다. 우리의 머리마저도 우리의 생명마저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겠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설명하십니다. 예면 예, 아니면 아니오라만 말할 것이지 더 지나치게 하는 것은 악한 것에서 비롯되느니라. 우리가 이 말씀들을 오늘 함께 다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신 그 이유들을 한번 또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로 맹세에 대해서 우리가 담보하거나 책임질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는 것이 도대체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님의 것 아닌 것이 얼마나 있을까요?
더불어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셔요. 약속을 해놓고 지키지 않는 것은 이미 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 쉽게 약속하고 너무 쉽게 호언장담하고 너무 쉽게 맹세한다면 그거는 그것을 지키지 못함으로 더 죄짓는 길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라 말씀하시고요. 세 번째로 이 말씀을 제가 여러분과 함께 보고 싶은데요. 과한 맹세는 이미 신뢰를 잃었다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맹세를 하면서 별 대단한 것을 갖다 붙이는 상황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진짜 내 말 좀 맞으라 들으란 말이야. 정말 내 말 좀 믿으란 말이야. 내 이거 아니면 우리가 한국에서 자주 쓰는 표현들 많죠. 내가 <laughs> 네 아들이다. 내 성을 가겠다. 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 어떤 케이스에 우리가 이렇게 말합니까? 내 말 안 믿어줄 때에 답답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과한 맹세를 하지요. 그 상황 가운데 우리는 이미 우리의 신뢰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또한 감지하고 있는 것이겠죠. 오늘은 이 신뢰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신뢰란 무엇인가? 여러분, 신뢰의 정의에 대해서 사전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고 의지하는 것이다. 여러분이 그 누군가를 신뢰한다고 할 때 그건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그 사람에게 예를 들어서 나의 휴가 때 나의 집을 맡기고 안 떠날 수 있어. 내가 내 자녀를 픽업하지 못하지만 그 사람이 내 자녀를 픽업해서 잘 케어해 줄 것을 나는 믿어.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인데 단지 믿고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 그 사람에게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것, 두 사람 사이에 어떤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 이게 신뢰죠. 그냥 난 그걸 믿어 정도는 신뢰가 아닙니다. 그건 앎이죠. 알고 있다는 것에 그친 겁니다. 우리가 신뢰한다고 할 때는 그러면 그 신뢰에 합당한 행동까지 나올 때에 신뢰라고 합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확연히 다릅니다. 하나님을 알 수는 있어요. 성경도 말하고 세상을 보면서 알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이라고 말할 때는 앎을 넘어서 그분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 앎에 기초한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게 신뢰이고 신앙이죠. 제가 신뢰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좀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책들이 많더라고요. 몇 가지 책, 도서 이름들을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신뢰가 답이다. 말 잘하는 사람보다 신뢰를 얻는 사람이 이긴다. 신뢰가 이긴다. 신뢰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겨서 쓴 책들은 참 많더군요. 그러면서 신뢰를 회복하는 방법, 명료한 비전을 공유하고 그러면서 갈등을 해결한다. 상대방을 인정하고 배려한다. 진정성 있는 성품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인다. 좋은 말씀들이 많더라고요.
그럼 정말 우리가 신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었는지. 2009년에 한국 교회의 신뢰도를 기독교 윤리실천운동본부에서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종교가 없는, 기독교인 말고요. 종교가 없는 1000명을 대상으로 그들이 어떤 종교를 얼마나 신뢰하는지에 대한 조사를 했습니다. 특별히 먼저 교회에 대한 신뢰도, 개신교 교회에 대한 신뢰도를 조사하니까 약 몇 퍼센트가 여러분 교회가 신뢰될 만하다라고 대답했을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18%입니다. 예, 욕한 건지 18%밖에 신뢰하지 못하겠답니다. 48%는 불신한다고 대답했어요. 10명 중에 4명은 나 교회 못 믿겠어요. 2009년입니다, 여러분. 요 근래도 아니에요. 2009년. 그래도 한국 개신교가 더 망가지기 전인데 48%가 불신이고요. 33%는 불신도 신뢰도 하지 않는다. 잘 모르겠다. 중립적인 입장이죠. 80%가 넘는 입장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글쎄 라는 거예요. 그 중에 2명이 채 안 되는 숫자만 그래도 교회는 뭔가 다르겠지? 라고 생각을 하더라는 거예요. 한국에 크게 세 개의 종교가 있죠. 불교, 캐톨릭, 개신교입니다. 종교에 대한 호감도를 조사했더니 2009년에는 불교가 1위, 카톨릭이 2위, 근데 근사해요. 31%, 그다음 29.9%, 개신교는 20%, 3위였습니다. 그리고 4년이 지나 2013년에 한 번 더 조사를 합니다. 똑같이 이번에도 1000명에게 조사를 했습니다. 여전히 한국 개신교에 대한 신뢰도는 19.4%. 그냥 대동소이한 거죠. 그리고 보통이다 44%, 신뢰하지 않는다. 보통이다 36%, 신뢰하지 않는다 44%. 여전히 80% 넘는 사람들이 한국의 개신교를 신뢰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럼 왜 교회가 믿겨지지 않는지에 대한 그것도 설문조사를 같이 했더라고요. 첫 번째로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별로 못 믿겠는데 라고 하는 그 첫 번째 이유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신뢰에 대해서 고민하게 된, 또 고민하게, 묵상하게 된 것이 또 여기에 있습니다. 도대체 신뢰란 무엇인가? 결국 신뢰라는 윤리와 도덕과 상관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정직하지 못한 사람 우리가 신뢰할 수 있습니까? 나한텐 잘해줘요. 나한텐 잘해주는데 이 사람이 거짓말하는 걸 내가 알아요. 그럼 우린 그 사람 신뢰합니까? 신뢰 못하죠. 좋은 관계를 맺고 있지만 그 사람 내가 믿지 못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정직하기는 말하는데 잘못된 것까지도 정직한 거예요. 잘못된 걸 정직하게 다 말을 해줘요. 솔직하게. 그래도 우리는 신뢰 못합니다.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양심과 도덕관념이 있기 때문에 솔직하지 못한 사람에게도 신뢰하지 못하지만 올바르지 못한 사람에게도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크리스찬들이, 교회가 말과 행동이 서로 불일치하는 그 모습으로 비춰질 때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다른 말로 우리가 복음 전해야 될 그 사람들은, 다른 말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맺혀져야 될 열매인 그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믿지 못하겠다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무슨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게 될까요? 그 복음 전할 우리에 대해서 이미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신뢰를 잃는다라는 것은 참으로도 무서운 일인 것 같습니다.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신뢰를 잃었다가 회복한 이야기. 여러분, 떠오르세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 중에 신뢰를 한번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다시 회복된 이야기 여러분이 갖고 계십니까? 저는 제 생각으로 막 궁리해보는데 잘 안 떠올라요. 있었겠지만 딱 떠오르지 않을 정도 생각이 나지 않더군요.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신뢰를 한번 잃어버리면 우리는 얼마나 무서운 사람들인지 그 사람 다시 신뢰 안 하죠. 물론 우리에게도 문제가 있겠지만 신뢰라는 게 그렇게 그렇게 어려운 거더라고요. 부부간의 신뢰가 한번 깨지면 같이 살고는 있지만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믿습니까? 안 믿죠. 인정 안 해주죠. 부모님과 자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이 숱하게 약속을 깨뜨리면 그다음부터는 자녀들은 부모님의 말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한번 되묻죠. 진짜로?
교회 안에서도 신뢰가 한번 깨지면 얼마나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게 어려운지요. 교회 바깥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신뢰가 한번 깨지면 그 사람과 여러분 같이 일할 수 있습니까? 힘들죠. 교회 밖에 정치가 됐던 뭐가 됐던 여러분이 한번 신뢰를 잃어버리면, 그래서 기업들이 그렇게 이미지를 중요시 여기나 봅니다. 그 이미지가 한번 망가지면 심각한 타격을 입습니다. 그리고 그걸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부부간의 신뢰를 회복하는 과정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떠올려 보십시오. 얼마나 눈물나게 힘들었습니까? 신뢰라는 것은 지키기도 힘든데 회복하는 건 더 힘들고요. 그냥 신뢰가 깨지는 것은 순간이다 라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가 깨닫게 되죠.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묵상한 다음에 그러면 성경에서 신뢰가 회복된 이야기 뭐가 있을까? 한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쫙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훑어봤습니다. 딱히 떠오르는 게 없어요. 회개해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 이야기는 있는데 신뢰를 다시 회복한 이야기는 물론 해석하기 나름이겠습니다만은 특별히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이렇게 이야기해 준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예수님의 맹세하지 말라는 그 마지막 말씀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셨는가? 오직 너희의 말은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라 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Yes면 yes, no면 no. 짧게 대답하는 걸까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가 정직해야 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장황한 설명은 물론 좋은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도 필요할지 모르지만 장황한 설명은 나의 거짓을 감추려는 그런 가면일 수 있지 않습니까? 과한 설명과 맹세는 오히려 우리의 말의 신뢰를 떨어뜨린다는 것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뢰를 지킨다라는 것, 반대로 신뢰를 다시 회복한다라는 것, 우직하게 yes일 땐 yes로, no일 땐 no라고 대답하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투명한 것, 정직한 것, 솔직한 것, 그게 우리의 신뢰도를 지키는 길이요, 또한 우리의 떨어진 신뢰를 회복하는 길일 줄로 믿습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여러분의 신뢰가 떨어졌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 이제부터 잘해볼게. 아직은 아니에요. 정말 이 사람이 바뀌었구나라는 것을 상대방이 느낄 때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속적으로 변화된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가 신뢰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신뢰가 깨어지는 것은 가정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신뢰가 깨어지는 것은 교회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신뢰가 깨어질 때 거기에는 하나님의 나라도 함께 깨어지는 것입니다. 과한 맹세하지 말고 정직하고 있는 그대로 대답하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신뢰를 회복해가는 그런 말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새로운 계명에 대해 우리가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말에 대해 얼마나 책임을 지고 있었는지요? 우리의 말이 이미 신뢰를 잃었다라는 것을 깨닫고는 있는지요? 신뢰를 잃은 우리의 말이, 복음이 얼마나 공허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지요? 하나님, 신뢰가 깨어지기 쉽지만 다시 회복되기는 너무나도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럴 때 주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정직하고 솔직하게 용기 있게 있는 그대로 대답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언어 생활이 얼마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 가운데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요. 말을 통하여 사람을 아프게도 할 수 있지만 말을 통하여 사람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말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망가뜨릴 수도 있지만 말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주님 닮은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 가지고 정직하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